안녕하세요. 강남바둑입니다. 이 바둑에서는 착수금지라는 것이 있는데요. 이 착수금지를 이용한 요 사활 문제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. 오늘도 바로 이러한 문제인데, 지금 이 형태를 딱 보면 이제 기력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한눈에 들어오시겠지만, 아, 이거 흑이 죽었구나, 한눈에 알아, 아실 거예요. 예, 하지만 요런 모양에서 또 착수금지를 이용해서 기가 막히게 흑돌을 살리는 방법이 있는데, 과연 오늘 문제 어떠한 흑의 묘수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십시다. 합시다. 그리고 이때 또 수순이 굉장히 중요한데요. 바둑은 무엇에 있다? 수순에 있다. 잊지 마시고. 자, 일단 여기서 한눈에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는 게 뭐 이렇게 단수치고요. 백이 있고 따내고 이렇게 둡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찌르고 막 이렇게 이제 둬가지고 집을 만들려고 하는데, 이제 끝까지 둬보면은, 수를 읽어보면은 흑의 두 집이 안 된다는 걸 아실 거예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귀에서 뭐라도 있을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데, 뭐 귀는 사실 뭐 이렇게 단수 쳐도 지금은 아무것도 안 되고요. 이거 두고 따내면은 이렇게 두고요. 또 반대쪽으로 쳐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. 지금은 전혀 이 귀랑은 상관이 없는 상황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흑이 무엇을 이용해야 되냐면은 요 뒤에 있는 흑 한 점을 정말 잘 활용을 해야 돼요. 요 친구가 없으면 어떻게 된다? 바로 잡혔다 이것입니다. 또 뭐 여기서 이런 거 그렇다고 따내, 흑이 따내는 거는 예, 백이 이어버려 가지고 이건 뭐 아무것도 안 되죠. 단수 치면 되고요. 요거 두면 이렇게 젖혀가지고, 자, 이건 진짜 아무것도 안 된다 이것입니다. 그래서 이 상황에서 정말 예, 흑의 첫 번째 수, 첫 번째 수는 이제 뻔한데 세, 이 다음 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사실 저건 뭐 바로 안 쳐놔도 되죠. 다음 수가 중요한데 여기에서 가만히 이렇게 우리가 한번 쳐봅시다. 이걸 왜 치는지는 이제 알아야 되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 설명하도록 하고요. 요걸 두면 이제 백이 따내면은 뒤에서 흑이 뭐 단수 치니까 뭐 이렇게 백이 받을 수밖에 없을 때 이건 이제 찌르고 요렇게 두면 이제 흑이 살아버리죠. 요때도 마지막에 이제 흑이 이렇게 두면은, 야, 이거도 둬서 패 만들어주면 진짜 눈물 나옵니다. 이거는 예, 마음 아프죠. 가슴 아픕니다. 그리고 뭐 백이 여기서 이렇게 그게 싫다고 두면 톡 쳐가지고 요 두 점이 잡히니까 예, 이거는 어떻게 된다? 흑이 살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단수를 치면 이제 백이 여기 늘 수밖에 없어요. 물론 지금도 이렇게 흑이 따내면은 뭐 수순만 바꿨지 아무것도 되지가 않습니다. 예, 요거 찌르면은 요렇게 두고요.
그래서 이때는 이제 흑에게 아주 멋진 수가 있는데, 여러분들의 이제 이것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찔러 보겠습니다. 뭐 막으면은 이제 흑이 입구자로 이렇게 두는데요. 요거를 두면은 이제 백이 요, 여기를 못 두는 거죠. 바깥에서 있습니다. 왜? 끊긴 게 좀 뒷맛이 나쁘니까. 그리고 따내면 어차피 찝어서 지금도 잡힙니다. 그래서 흑이 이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거 두고 흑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백이 요렇게 두면은 요 흑돌이 전부 잡힌 것 같아 보이는데, 따내면은 요렇게 찍고요. 또 따내면은 먹여치기 합니다. 요렇게 해서 이제 흑이 전부 잡힌 것 같은데, 여기에서 흑은 이 착수금지를 이용한 이런 수법이 있죠. 뭐냐면은 여기를 단수 치는 것입니다. 그럼 백이 이제 이곳을 못 두잖아요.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백은 이거를 단수 쳐야 되는데, 동시에 따내버리면은 먹여칠 때 요렇게 두고요. 이거를 두면 요렇게 둬가지고 이제 흑이 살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요 형태 이제 잘 알아야 되는데요, 여러분들. 또 백이 그냥 있는 이으면은 따내고요. 먹여치면 따내고 요거 두면 이렇게 둬가지고 어떻게 된다? 흑이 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은요. 일단 흑은 단수 치는 건 이제 너무 당연한데, 뭐 이쪽에서 뭐 이렇게 사실 이렇게 둬도 뭐 큰 상관은 없는데, 그래도 더 정확히 두는 게 이쪽으로 두는 게 낫죠. 여기를 그 다음에 이제 단수 치는 수가 중요한데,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흑이 그냥 이걸 두잖아요. 그럼 백이 빠지고, 요때 단수 치면은 뭐 느는 것이 아니라 백이 그냥 따내버리죠. 이렇게 두면 있고, 요렇게 두고요. 이으면은 이제 따내가지고 이거는 살게 됩니다. 그래서 흑이 이렇게 단수 치면 백이 늘어서 이제 패가 되게 되는데, 이거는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먼저 이제 단수를 친다 이거고요. 그럼 백이 따내면은 이제 뒤에서 흑이 단수를 쳐서 이거는 맛보기로 살게 됩니다. 그래서 백이 이걸 둘 수밖에 없을 때 요 찌르고, 사실 더 정확한 수순은 여기에요. 왜냐면 이거를 두면은 백이 이으면 이거 두, 이렇게 두고요. 여기를 두면은 있는데, 요 교환은 흑이 약간 악수니까. 근데 여, 제가 이제 찔러둔 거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, 예, 이렇게 두면 이제 깔끔하니까 둔 거고, 여기서 이제 백이 늘어도 흑이 있고요. 똑같습니다. 이 다음에 이어도 뭐 이때는 사실 흑이 이렇게 둬도 그만입니다. 이렇게 도, 둬도요. 요거만 안 따내면 되죠. 그래서 어차피 흑이 이거 둬도 되고 심지어 뭐 손을 빼도 예, 이 살아있기 때문에 백이 있는 것이 정확한 수순이다. 예, 있고 요렇게 두면은 이제 이어가지고 요 형태가 아주 재미나게 살게 되는 거죠. 백이 메우면은 이제 뒤에서 흑이 메우고요. 따내면 이거 두고 이렇게 돼서 안 됩니다. 반드시 흑이 뒤에서 단수를 쳐야 되고요. 백이 단수 치면 따내고 먹여치면 여기 둬가지고 흑이 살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형태가 예, 요 진짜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데 살아나게 되는 이런 문제죠. 자, 그러면은 오늘의 이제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요 문제, 이제 요 문제에도 자충을 이용한 이러한 묘수인데요. 예, 자충을 이용한 묘수. 자, 요 백돌은 거의 뭐 실전에서 나왔다고 하면 살았다고 하고 뭐 이런 거 두고요. 또는 날일자를 건너 붙여라. 이거 두고 이제 끊어가지고 열심히 끝내기를 하는 것입니다. 예, 그런데 지금은 사람을 잘못 만났어. 지금 이제 난리 나는 이러한 게 있는데 마지막까지 방심을 하지 말아야 됩니다. 정확하게 수를 읽고요, 항상. 일단 흑은 여기서 무엇을 두느냐, 여기를 일단 끼우는 수가 있는데요. 단수 치면은 빠지고요, 여기까지. 자, 무슨 흑이 진짜 뭐 바둑 처음 배운 사람처럼 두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이거를 잡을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 여기서 이제 잘 두면 됩니다. 물론 지금 이걸 이런 식으로 이제 바깥을 다 두면 안 돼요. 흑은 어쨌든 백에 한번 이쪽을 이제 따내야 된다는 이것을 잘 노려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여기 백이 단수 쳤을 때 이렇게 붙여갑니다. 그러면 이제 백이 차단할 수밖에 없죠. 이때 가만히 빠지는 수가 좋습니다. 이렇게 젖히면은요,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가지고 이거는 어떻게 된다? 백이 흑 석점을 잡게 되죠. 그래서 여기를 빠져야 되는데 이으면 이렇게 넘어가지고요. 젖히면 단수 치고 요거 두면은 따버립니다. 그래서 흑이 빠졌을 때 백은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끊고요. 그러면은 이곳과 이곳이 이제 둘 다 자충이 돼가지고 따내면은 이렇게 단수 쳐가지고 마찬가지로 이게 뭐가 된다? 백이 잡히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요때는 이제 무엇을 해야 되느냐? 이걸 끼우고요. 단수 치고 빠지면은 또 단수 치고요. 붙이고 이걸 두면 이제 빠져가지고 요 형태는 백이 자충으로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문제가 굉장히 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셔야 되는 이런 좋은 패턴이고, 자, 그럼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. 오늘의 마지막 문제는 이제 오늘 문제 중에서 가장 이제 쉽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얼핏 봐서는 이게 이제 별로 별 볼 일 없을 것 같은데, 이 어디입니까? 요쪽에 있는, 자, 여기 빠져 있는 이 선에 있는 흑돌 때문에 또 수가, 수가 나게 됩니다. 이때 이제 이렇게 <laughs> 단수 쳐서 따내게 해준 건 이거는 정말, 예, 천사죠, 천사. 말 그대로 천사입니다.
그래서 흑이 이거를 단수 치면은요, 차라리 이게 나아요. 요렇게 이제 들어가가지고 끝내기 하는 게 그냥 막는 것보단 조금 이득입니다. 하지만 요것도 이제 실패다. 딱 이 모양의 급소는 여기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걸 이렇게 둔 건데, 그런 백이 있고요. 흑이 단수 치면 따내고 빠지면 이어서 뭐라고 됩니까? 이 백이, 백돌이 살게 되죠. 그래서 흑은 여기서 무엇을 두느냐? 바로 여기를 이렇게 끼우는 게 있는데요. 그러면 백이 따낼 때 흑이 여기를 젖혀버립니다. 그냥 이걸 끊으면은 따내고요. 따내면 요거 해서 이렇게 따내서 안 되고, 따내면은 흑이 따내면 막아서 사는데 여기를 젖혀가지고 환격으로 잡히게 됩니다. 밀면 붙이고 단수 치면 이렇게 끊고요. 요렇게 돼서 이제 백이 잡히게 되는데, 자, 이때 흑이 끼울 때 그래서 백이 따내면은 흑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젖힌다 이거죠. 마찬가지로 환격되고 나가도 붙여가지고 잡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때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도 있는데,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흑이 이렇게 치고요. 따내면 있고 붙이, 밀면 붙여가지고 마찬가지로 다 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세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. 첫 번째 문제 여러분들 약간 어려우셨죠? 두 번째랑 세 번째 문제는 진짜 쉽잖아요. 오늘은 첫 번째 문제, 예, 다시 한번 요 절묘한 문제니까 한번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감상해 보시고, 예, 두 번째, 세 번째 문제는 그냥 초, 한 초급자 분들, 예, 초급자 분들 한번 다시 보시고 한 중급 정도 되시는 분들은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문제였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도 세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, 여러분.